구하시오. 자, 뭐뭐뭐이면 그럼 여기가 가정이라고 그랬고요. 뭐뭐뭐이다. 여기는 그렇죠. 결론이라고 우리가 구별하는데, 첫 번째, 자, 이 명제 역을 구하라. 역은 뭐라고 그랬어요? 가정과 결론을 서로 바꿔 쓴 거야. 그러니까 A가 0보다 크거나 또는 B가 0보다 크면 네, A 플러스 B의 합은 0보다 크다. 자, 요게 이제 역이 되는 거고, 네, 두 번째, 네, 대우는 역을 구한 다음에 이 역에서 부정을 하는 거야. 부정, 각각을. 그럼 A가 0보다 크다의 부정은 작거나 같다. 또는의 부정은 그리고가 되겠죠. 그리고 또는 이고가 되겠죠. 이고. B가 0보다 크다의 부정은 작거나 같다. 이면 또 얘를 또 각각 부정. 그러니까 가정도 부정, 결론도 부정. 그럼 A 플러스 B는 0보다 작거나 같다. 처음에 이상하지만요, 몇 번 연습하면 익숙해질 겁니다.